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치약을 안전하고 효과적으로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. 먼저 칫솔에 선택하는 방법은 말씀드리면, 칫솔 모가 나 있는 부분, 이 부분을 헤드라고 부르거든요. 칫솔의 헤드. 이 헤드가 가급적이면 작은 거를 선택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이게 일반적인 크기의 헤드거든요. 요거에 비하면 거의 절반 정도밖에 안 되는 것 같습니다. 이런 거를 선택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잇몸 마사지 효과를 주기 위해서는 미세모보다는 보통모를 선택하셔서 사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물론 좀 치아에 민감한 부분이 있다든지 미세모를 쓰셔야 되겠죠. 보통의 경우에는 보통모를 선택하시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치약의 선택 방법에 대해서는 기포제가 가급적이면 자극적이지 않은 거, 천연유래 기포제를 사용한 치약, 양치질 할 때 거품량이 과도하지 않고 거품량이 적절하게 나는 거, 이런 걸 선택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약담초는 약속을 지킵니다.
치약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약담초 치약을 기준으로 말씀드리면, 치약을 묻힐 때는 칫솔 헤드에 한 2분의 1 또는 이런 걸 사용하신다면 2분의 1 또는 3분의 1 정도 이렇게 얹어 가지고 양치질을 하시고, 어떤 분들은 물을 묻혀 가지고 이렇게 양치질을 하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. 그렇게 할 경우에는 과도하게 기포가 날 수 있고 치약에 들어있는 유효 성분들이 희석될 수가 있어요. 물을 묻히지 않은 상태로 양치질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양치질 할 때에는 치아 중심이 아니고 잇몸 위주로 이렇게 마사지 하듯이 양치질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. 양치질 어느 정도 마무리되면은 입안에 있는 거품을 반 정도 뱉어내고 물을 약간 더 머금은 다음에 20, 30초 가글을 해주시고 뱉어내고 나중에 헹궈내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끝으로 임플란트를 하시는 분들은 치간 칫솔이나 치실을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칫솔질만으로는 임플란트 사이에 껴있는 음식물이나 이물질을 제거할 수가 없어요. 두 가지 정도를 마련을 하셔서 꼼꼼하게 치아에 끼어 있는 이물질을 제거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치약, 칫솔을 이렇게 바르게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. 약담초 제품은 진심으로 만들고 자부심으로 완성합니다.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.